이북 아니 그 진남면옥 같은 거.
진라면?
진남면옥이라고 제 약수동에 있는 거.
아, 진라면호?
그거 진짜 한 8년 만에 갔었는데 진남면옥 약수동 옛날에
얘를 치우자.
약수동?
언니 이거 혹시 절로 치워줄 수 있어?
약수동에 진남면옥이라고.
네.
와, 맛있겠다.
우와.
너무 좀 끓이지 않아? 괜찮아요. 어차피 저희 또 먹을 거잖아.
이게 중이에요?
그렇지. 사실 우리 어차피
그러네.
가서 또 먹을 거라.
이게 초벌이 된 상태라서 거의 다 익어서 나온 거거든요. 조금만 하시면 바로 드실 수 있어요.
아, 네, 좀.
파전이랑 도토리묵 이런 것도 있더라고.
파전 하나 시키자 그러면.
아, 근데 이따가 가서 또 안 먹어?
아니, 파전 남으면 가져갈 수 있잖아.
아, 그래, 그래.
아니, 모자라는 것 같아.
아니, 뭐, 나는 괜찮은데?
국자를 저쪽으로 주셔야 돼요.
아, 예, 치워주세요.
아, 여기가 네.
아니, 오빠 숟가락이 없어. 오빠 숟가락을 내가 안 줘.
우와.
근데 태진이 살이 좀 빠졌어? 어? 아니, 언니 쟤 15kg야.
아니, 지금 하면 조금 튈 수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아, 튈 수 있어요?
네, 처음에는 좀 튀어요.
아, 튈 수 있대. 와.
두 개라고 하셨나?
네, 고맙습니다.
선생님, 소금 혹시 하나 더 주실 수 있어요? 엄마랑 같이 먹자.
백숙 다 된 거야? 아, 좀 더 끓여야 돼? 어, 오자마자 해서 다행이다. 사람 진짜 많다, 근데. 이야.
조금 들어와서 앉을까?